네, 안녕하세요. 두산에너빌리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코난입니다. 자, 오늘 주말이고요. 주말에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찍는 이유는 이제 두산에너빌리티가 왜 올랐는지 좀 잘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좀 띄워드립니다. 자, 최근에는 이제 이차전지라든지 반도체 부분에서 반도체 부분에서 수급이 굉장히 셌고요. 그게 저희 코스피 코스닥 지수를 완전히 좌지우지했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이게 작년 구월인데요. 이때가 뭐예요? 이때가 에코프로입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비엠 때문, 에코프로랑 에코프로 비엠이 뭐 백오십만 원, 뭐 오십만 원 이상 찍어주면서 주가를 고공행진 하나 싶었지만 이제 얘네가 무너지면서 저희 지수도 같이 무너졌죠. 그러면서 다시 한번 저점을 찍었습니다. 자, 근데 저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회복을 하니까 얘네도 다시 이제 올라올 기미를 보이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자리가 여기였거든요. 만 칠천 원 부분, 만 칠천 원 부분을 이번에 최근에 깨줬습니다. 그 이슈가 뭐예요? 이번에 두산에너빌리티가 사우디랑 복합화력 발전소를 프로젝트 참여하면서 계약금만 이렇게, 지금 중요한 거는 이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뭐다? 사우디, 사우디라는 이슈가 작년에도 그렇고 얘네를 등에 업고 나면 주가들이 다 고공행진을 했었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얘네가 문제가 아니다. 이번에 한 거는 이제 한 개, 발전기 한 개를 공급한 게 문제인데, 이제는 추후에 계속해서 점차적으로 늘려나가기 위해서 계속해서 얘네가 가스터빈이랑 스팀터빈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 발전기. 이거를 어디에? 아시아 등 해외, 사우디 포함해 중동과 아시아 등에 계속해서 수주를 확대하려고 이제 발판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그러면서 중요한 게 뭐냐? 이제 지금 이번에 하려는 게 뭐냐? 기존에 있던 저희 원자력 발전소 큰 거는 이제 보시게 되면 중앙에 원자로가 있고요. 그 주변으로 냉각 펌프랑 가압기, 증기 발생기 이런 게 굉장히 크게 시설을 잡았어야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에 이거는 그리고 만들 때 만들 땐 뭐가 문제냐? 만들 때 이제 엄청난 규모를 품고 있어야 되고 이거는 개인 업체가 못합니다. 이제 나라 사업으로만 진행이 돼요. 왜냐면 사업 자금이 굉장히 규모가 큽니다. 그래서 이게 쉽게 만들 수 없었지만 에스엠알은 뭐예요? 굉장히 소규모로 작게 빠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제 앞으로는 이거를 사우디 외 중동 아시아에 전부 다 퍼뜨리기 위해서 이제 첫 번째 발판을 만들었다라는 겁니다. 이슈가 이번에 폴란드의 퐁트누프의 총 규모가 사십조 가까운 수주가 예상이 돼요. 매출은 사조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스엠알을 알아야 되는 거고요. 이게 훨씬 작게 가능하고 민간 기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하고, 이제 문제는 뭐예요? 이제 원자력이잖아요. 원자력. 이게 한번 문제가 되고 이게 잘못해서 터지게 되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합니다. 근데 후쿠시마 원전 사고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보시게 되면 일단 원전 여기는 능동형 안전설계여서 회사 이제 비상시에는 사람이 직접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 비상전원도 들어오고 이제 실제 상황이 터졌을 때 진행을 해야 되는데, 사실상 연습은 많이 해봤겠죠. 돌발 상황, 저희도 뭐 회사나 뭐 어렸을 때 뭐 지진 대피 훈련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많이 해보잖아요. 하지만 실질적으로 당해보진 못했습니다. 저희 나라에서 그렇게 큰 지진이 일어난 적이 그렇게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실질적으로 이 일이 일어났을 때는 사람이라는 사, 이제 인간이 해야 되다 보니까 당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제대로 된 처, 처치를 못 하겠죠. 그래서 위험한 거예요, 이거는. 근데 에스엠알로 오면서 뭐예요? 이제 피동형으로 설계, 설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는 인간이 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안전하게 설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즉각 상황 조치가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게 더 많이 사용될 겁니다. 그리고 사막 지역에도 만들 수가 있는 게 이거예요. 원래는 여기에는 큰 발전, 원자력 발전기에는 일단은 바닥이 있어야 됩니다. 바닥을 잘 다져고 해야 되는데 이거는 모래 위에도 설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 이거를 설계를 미국에서 하고요. 미국 뉴스케일에서 하고 이제 설, 이제 생산은 두산에너빌리티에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신재생 에너지, 원자력 발전 이런 걸 다 하고 있는데 지금 그러면 너무 좋은 사업이고 앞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사업이기 때문에 지금 진행을 해야 되냐라고 하시면 이건 조금 기다리셔야 됩니다. 왜 기다리셔야 되냐? 자, 보세요. 제가 이거 단톡방에선 좀 풀어드렸습니다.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인데요. 제가 여기서는 말씀드린 게 뭐였냐. 자, 보시게 되면 일단은 주가가 여기서 많이 흘렀잖아요. 근데 저희 이때는 뭐라 그랬어요? 에코프로라 그랬죠. 에코프로가 저희의 모든 주가의 흐름을 얘네가 좌지우지하고 있었는데 얘네가 무너지니까 다 같이 무너졌어요. 그러면 지금 다시 한 번 더 올라왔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얘네가 지금 주도주면 상관없거든요. 근데 얘네가 지금 주도주는 아니잖아요. 지금 주도주 뭐예요? 에이아이. 에이아이가 주도주예요. 그러면 뭐가 문제가 되냐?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아이 대장으로 얘네가 주도를 좀 하고 있는데 얘네가 지금 꼬꾸라지는 모습이 조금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뭐예요? 자, 코스닥 지수를 보시게 되면 이때거든요. 이때 에코프로가 무너지면서 주, 직수도 같이 무너졌죠. 그러면서 시장이 많이 안 좋습니다. 이렇게 시장이 안 좋은 흐름으로 타게 되면, 자 보세요. 지금 다시 한번 고점에 올라와 있고 여기서 잘해야 되는데 여기 잘 보시면 좀 꼬꾸라졌습니다. 이 흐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는 좀 지켜봐야 돼요. 그 누구도 모릅니다. 그 누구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갖고 계시는 분들은 정말 축하드려요. 잘 버티셨어요. 잘 버티셨고 앞으로 좀 더 올라갈 수 있는 힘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를 보면서 좀 진행을 하면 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 일단 외국인이랑 기관들이 매수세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개인들은 힘이 없어요. 개인들은 힘이 없기 때문에 여기서 더 올라가려면 외국인들이 외국 그리고 기관들의 매수세가 중요했는데 지금 일단 그거는 합격이에요. 그러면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있지만 그럼 여기서 개인분들 추가 매수 해야 되냐? 그건 안 된다 말씀드렸어요. 이미 여기서부터 많이 다시 올라왔습니다. 요만큼 올라왔기 때문에 개인분들 여기에 물려 계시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에요. 분명히. 이게 작년이지만 그렇게 큰 기간은 아닙니다. 일 년이란 기간이 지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시간은 웬만한 기간 개인 투자자분들 분할 매수 하셨으면 여기서 버텨서 지금 수익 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부분에서 뚫어주는지 안 뚫어주는지가 정말 중요합니다. 개인분들은 이거를 들어가시게 되면 아마 단타로 들어가야 되고 실시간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실시간 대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서 코난이 운영하고 있는 저 코난이 세력 탐정이거든요. 제가 확인해서 수시로 실시간 대응해 드릴 거고요. 자, 이게 너무 어렵다, 나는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맨날 진행하는 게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직장이 조금 나갑니다 적어놨잖아요. 뭐냐, 오후 세 시마다 제가 단톡방에서 추천 종목 나갑니다. 이번 주에 좀 보여드리면 이번 주만 하더라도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났습니다. 자, 일단 수익 난 것만 좀 보여드리면 이번 주에 다 매매한 겁니다. 두산로보틱스 금요일날 매매했고요. 자, 육 퍼센트 그리고 이날 십사 퍼센트 수익 받습니다. 씨씨에스 환홍, 화성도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리고 저희 우리기술투자 칠 퍼센트, 그리고 에스지 십사 퍼센트. 종목들 보셨으면 알 겁니다. 제가 종목 추천드린 거는 일단은 빠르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도 종목인데 추세가 살아있습니다. 이런 데서 드리거든요. 그러면 추가적인 상승은 빠르게 일어나겠죠. 현금화를 빠르게 만들기 위해서 이런 종목을 추천드리는데 절반 매도합니다. 절반. 추세가 살아있다는 걸 확인하면 수익을 나고 이게 추세가 꺾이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절반 매도 안 하고 전량 매도하겠죠. 근데 절반 매도를 하고 추가를 갖고 가면, 자, 보시게 되면 오후 세 시 추천 종목들을 볼게요. 에스지 지금 보세요. 제가 여기서 추천드렸거든요. 천팔백 원대에 드렸는데 지금 이천칠백 원입니다. 날아갔죠. 이런 식으로 추세는 살아있는 종목만 드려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솔트룩스. 제가 이때 드렸거든요. 이만 사천, 이만 오천, 이만 오천백 원에 드렸습니다. 이만 오천백 원 드렸는데 이만 구천 원이에요. 자, 또 하나 보여드릴까요? 자, 그리고 지금 환홍화성.
한농화성도 제가 이천백 원에 드렸는데 지금 많이 날아갔죠? 이런 식으로 추세가 살아있는 종목만 좀 추천해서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두산에너빌리티 저희는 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자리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서 이만큼인데 지금 세 단계로 좀 나눠볼게요. 세 단계로 좀 나누면 지금 만 칠천 원 부분에서 지금 만 팔천 원 부분, 그리고 만 구천 원이 만 구천 원 부분을 좀 잘 넘어줘야 돼요. 근데 이거를 단숨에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얘네가 거래대금이 꽤 커야 됩니다. 거래량도 많이 들어와야 돼요. 왜냐면 시총이 작지 않습니다. 뭐 천억 하는 회사도 아니고요. 이천억 하는 회사도 아니고요. 얘네는 십조가 넘어가는 회사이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웬만한 거래대금과 거래량이 들어와서는 이거를 한 번에 단번에 이만 원까지 올리기에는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투자하지 말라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조금 더 내려왔을 때 기다리셔도 돼요. 왜? 지금은 단기적으로 이만 원까지 올라간다라 해도 크게 수익 나지 않습니다. 크게, 크게 수, 수익이 나지 않을 뿐더러 지금은 벼랑 끝에 지금 저항대 부분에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기 때문에 지금은 안 된다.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조금만 기다려보시고 에이아이가 확실히 올라준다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매매하셔도 돼요. 근데 그 시기 잘 모르시다 하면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들어오셔서 대응 받아가시면 되고요. 무료로 진행합니다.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지금 화이팅 문자 넣어주시고요. 구독 눌러주셔야 돼요. 저희가 지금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들어오시는 분들은 단돈 일 원도 받지 않고 다들 대응해드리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단기적으로는 너무 높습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신중하게 매매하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너무 이게 지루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이번에 삼성이 좋은 뉴스 갖고 왔습니다. 자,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화이팅 넣어주세요. 화이팅 넣어주시면 삼성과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차세대 메모리 기술을 갖고 서로 경쟁하고 있는 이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삼성이 이번에 삼성이 이번에 판을 제대로 키웁니다. 어디에? 에이아이에. 왜? 이번에 미국의 생산 보조금 받습니다. 육십억, 육십억 달러입니다. 달러. 육십억 달러를 한 하루 환산하면 칠억이 넘습, 칠조가 넘습니다. 그러면 이 돈 가지고 얘네가 왜 삼성이 이 반도체에다가 이 차세대 메모리 기술에다 왜 투자를 하냐? 삼성이 지금 티에스엠씨한테도 사 나노 공정 졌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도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주가만 보시더라도 얘네한테 진 거 알 수 있습니다. 왜 삼성이 더 여러 가지 방면으로 보면 하고 있는 일은 더 많아요. 그리고 얘네가 더 좋은 기업도 많습니다. 하지만 주식은 돈 벌려고 들어왔잖아요. 돈 벌려고 들어왔고 지금 테마가 뭐예요? 에이아이. 대장이 누구예요? 얘. 흐름을 잘 타고 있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주가가 더 많이 날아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종목 이제 삼성이 안 할 수가 없어요. 왜?
에스 이십사를 내놨는데요. 전작 대비 팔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판매량이. 왜? on-device 에이아이를 탑재하고 새로운 시도를 했더니 어마어마하게 늘어난 거예요. 이제는 에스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이 있는데 이십일 쓰는 사람이 이십이로 바꿀 이유가 없고요. 이십일, 이십삼도 없습니다. 왜? 굳이 다를 이유를 못 찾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이 이제는 이유를 찾았다. 그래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차세대 향, 차세대 디램인 엘피씨에이엠을 가지고 굉장히 크게 투자를 할 겁니다. 이 종목 알아가셔야 돼요. 반도체 부분도 빠뜨리면 안 되잖아요, 저희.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공일공 사팔이구 삼구오팔 번으로 문자 화이팅 넣어주시는 분들은 제가 무료로 구독자 이벤트로 진행을 할게요. 자, 이렇게 받아가실 수 있는 게 굉장히 많고요. 오시게 되면 제가 당연히 운영하고 있는 이 단톡방도 초대해드립니다. 들어오셔서 오후 세 시마다 종목만 받아가셔서 이번 주에만 사십만 원, 백만 원만 투자하셨어도 지금 사십만 원, 천만 원이면 얼마예요? 천만 원만 투자해도 사백만 원 벌어가실 수 있었던 한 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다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진행하니까 오셔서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두산에너빌리티 오늘도 주말 동안 이렇게 영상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또 추가적인 이슈 있으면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코난 앞으로도 많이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